됐어? 자, 이십삼 번이에요. 이 유월 모의고사죠. 우선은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변형이 된다라고 하면은 웬만한 경우는 같은 문제 유형으로는 안 내요. 그치?
네.
예를 들어 제목으로 나왔으면 제목으로 나올 리가 있겠니 없겠니?
없어요.
없죠. 그럼 못해도 뭐 빈칸이라든지 이런 걸로 나올 거고요. 가급적이면 제가 알기로는 서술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 내신에서 나올 거예요. 내신에서 내신 나가는, 그러니까 일반 교재 있잖아. 교과서에서 서술형을 낼 텐데 혹시 모르니까 서술형까지도 좀 대비하면서 빈칸이 나타날 만한 것들 아니면 뭐 지칭 추론 같은 것들 좀 제가 좀 찝어주면서 할게요. 알겠지? 다소 빠를 수 있습니다. 제가 시시장이보다 좀 빠르니까요, 속도가. 그리고 찍을 게 많으니까. 이십삼 번. Numbers are were invented to describe prices and amounts. 뭐는? 숫자라는 개념은요, 발명한 거야, 된 거야?
된 거예요.
어, 발명됐죠. 수동태죠. To describe, 뭐 하려고 발명된 거래?
묘사.
묘사하기 위해서 발명이 됐습니다. Prices, amounts. 뭐를? 여기 중요한 단어였어요, 이게. Prices.
정확한.
어, 정확한, 정확한 양을 그 서술하려고 기술해내려고 있는 게 바로 뭐다?
계량.
숫자라는 거지. 예를 들어 여기 띠띠띠 있어. 그럼 이거 몇이었다?
세 개.
세 개라는 거. 이렇게 정확한 양을 나타내려고 있는 건데 three teeth, 이빨 세 개, 뭐 칠 일, 그리고 열두 개의 염소 등은요. 이렇게 돼 있죠. When quantities are large. 근데 however가 나왔네. 어떻게 될 때?
숫자가 커질 때, 커질 때.
양이 커질 때 we do not use, 우리는 사용하지 않죠. 뭐를요?
숫자를
숫자를 어떤 방법으로 안 쓰는데?
정확한 방법.
정확한 방법으로 숫자를 안 쓴대. 방금 내가 손을 세시라고 했지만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치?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양이 어때?
많아요.
엄청 많지. 이럴 때는 숫자를 그대로 잘 안 쓴다고요. 오케이?
네.
이해됐어? So we approximate, 중요한 단어예요. 우리는 어떻게 한대요? 이게 내가 노란색으로 하는 것들은 조금 중요한 거야. Approximately 하면 대략적으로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 approximate는 동사예요. 어림잡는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림잡아 쓴대요. Using, 뭘 써서? 어떻게 해서 어림잡는데?
주위에.
Using, using 사용해서 a round number, 뭐를?
어린 어린 아, 주위에.
이게 바로 round가 약간 좀 주변의 느낌인 거지. 주변 숫자라는 거니까 덩어리 짓는 숫자인 거니까 어림수라고 할 수 있어.
네.
오케이? 어림수라는 거를 사용해서 대략적으로 표시를 한대요. 예를 들어 스무 개쯤 할 거 아니야. 됐어? 그럼 내가 지금 십이라는 어림수를 쓴 거지.
네.
이해됐어? 뭔 말인지? 이게 지금 양이 적지만 클 때는 이게 더 필요하단 말이야. 그것의 예시가 뒤에서 나올 거고요. 어, as a place mark, 뭐로써?
여러분 해설지에 보면은 수량 단위 표시어라고 나와 있는데요. 원래 place mark는 지도에서 쓰는 말이에요. 장소 표시라는 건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되게 유명한 장소는 랜드마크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 이게 있어요. 대충 예를 들어 지도를 그린 다음에 동아산병원이 여기 있고 우리 학원이 여기 있어요. 내가 이렇게 그렸지만 이게 정확한 사이즈야? 그건 아닌 거잖아.
아니요.
그런 의미가 여기 담겨 있는 거야. 어림 어, 수량 단위 표시어로서 그걸로 어림수를 사용해서 대략적으로 표현을 한답니다. 됐지?
네.
이해됐냐? So it is easier and more convenient. 이것이 더 쉽고 더 편리하대요. 이게 뭔데?
어림수.
어림수를 사용하는 것 하니까 using a round number 하면 되겠죠?
네.
됐어? 서술형을 낼 수도 있겠지? When we say, 예를 들어 for example, that there were 있다고 쳐봅시다. A hundred people. 누가? 백 명의 사람이 있다고 쳐봅시다. 근데 at the market 어디에?
마켓 안에.
어, 슈퍼에 백 명이 있어요. 라고 했을 때 we don't mean, 우리는 의미하지 않는데요. 뭘 의미하지 않냐면 있다고 정확히 백 명이 있다라는 걸 의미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치? 대충 뭐라고 생각해? 백 명 있다고 하면은.
대충 백 명이요.
그치? 우리나라 말로는 쯤, 약 이런 말을 쓰는 거겠잖아. 그치? 거기에 백 명쯤 있다라는 걸 의미한대요. 그 다음 또 우리가 말할 때 뭐를? Universe. Universe가 뭐야?
우주.
우주가 is thirty-seven billion years old 하면 몇, 몇 년이냐? 백삼십칠억이죠?
네.
우주가 백삼십칠억이 됐다고 한다고 쳐봅시다. 그렇다고 우리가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정확히 백삼십칠억이라는 숫자를요. 됐어?
네.
대충 몇쯤 됐겠니? 백삼십칠 뭐 뭐 아니 백삼십육, 구, 팔 뭐 좀 됐을 거 아니야.
네.
오케이? 이래서 어림수를 쓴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네.
자, we mean 우리는 줍니다. Give or take. 주거나 좀 뺀대요. 빼는 걸 의미하는데 뭐를? 약간의 hundred millions year. 수백만 정도는 주거나 뺄 수도 있다라는 거겠죠. 이렇게 숫자 단위가 커질수록 그게 그리고 정확히 쓰기보다는 대략적으로 사용한다라는 거였어. 오케이? 어떻게 보면 숫자의 이중성 정도가 되겠지? So big numbers, 큰 숫자들은요, are understood. 어떻게 된대?
돼요.
이해됩니다. 어떻게 이해되는데요? Approximately. 대략적으로, 정확하지 않게. 그러니까 정확한 거랑 반대야, 대략적인 거랑, 그치? 작은 숫자일 때는 정확한데 큰 숫자일 때는 대략적인 거겠죠? Small ones precisely. 바로 딱 나오네요. 여기 문장이 아주 이 글의 내용에서 핵심적인 덩어리가 됐어요. And these two systems. 그리고 이 두 가지 시스템은요. Interact. 뭐 한대?
황, 황.
상호작용하죠. Uneasily. Easy가 쉬운 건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치, 쉽지 않게. 그리고 여기에서는 불확실하게라고 나와 있네요. 해가지고 it is clear nonsense. 이것은 분명히 논센스가 뭐야? nonsense가 쉽게 얘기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래. 뭐가? 당연히 이 녀석은 가주어겠죠. 진주어는 여기부터입니다. To say, 말하는 거. that 이하를 내년이 우주가 될 거야. 백삼십칠억 살이 라고 말하는 거고 one year 백삼십칠억하고 일 년 됐어 라고 말하는 이 소리는 터무니가 없는 소리지. 누가 그렇게 얘기하냐? 어떤 병신들이, 그치? 말도 안 되는 거죠. It will remain. 이것은 여전히 remain 남아있을 거죠.
남아있어.
백삼십칠억이라고요. 칠억 살 됐다고요.
우리가 살아있어.
누구에게? The rest of our lives. 우리의 삶의 나머지에도. 우리가 살아봤자 몇 살 더 살아?
응.
앞으로 뭐 길어야 백 살 더 사는데, 백 살까지인데 그때까지도 사람들은 우주가 몇 년 됐다고 생각하겠다는 거야. 백삼십칠억 됐다고 했겠죠. 됐어? 정확한 단위수를 쓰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지금 여기도 좀 잘 알아둬야 돼. 불편하지 않게 사용한다라는 거요. 자, 그러면 글의 내용을 이해했는데 이게 어휘 문제로 변형이 된다고 쳐봅시다. 될 수 있겠죠? 그치? 작은 숫자는 정확하게, 큰 숫자는 대략적으로란 말인 건데 여기에 approximately가 아니라 이 자리에 precisely가 들어간다든지 다른 말이 들어가 버리면 그건 맞는 말인 거야? 틀, 틀린 거야?
틀린 말.
틀린 말인 거겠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도 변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오케이? 요 정도면은 이십삼 번 내용은 된 거죠? 노란색 부분 잘 체크하셔갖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삼 번 끝낼게요.